시작성가는 삼십칠 번을 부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구정세부서 오늘 아마 첫 사목회인지로 알고 있습니다. 떡국 많이 드셨어요, 구정에? 네. <laughs> 자매님들 뭐 구정 때문에 자매님들 항상 뭐 고생이시지 뭐. 예, 몸 건강히 이렇게 찾아뵙게 해서 감사합니다. 예, 저희 이 본당 저희 사목회는 아마 예, 한마음 공동체로 이루는 뭐 복음화로 알고 있는데 복음화가 아니라 선교의 해로 알고 있습니다. 예, 선교 많이 해주시고 또 지나간 척사대회 때 저희 이 지역에서 우승을 하고 형제자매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일월 삼십일 날 저녁 여덟 시에 일곱 명이 모여서 구역 모임했고요. 그리고 신용세자하고 냉감자 한 분씩 방문했습니다.
그 다음에 예비자 돌봄을 일했습니다. 그 다음에 한마음 척사대 의료봉사를 했습니다. 활동계획, 이월 중 활동계획으로 구역 모임을 이월 십팔일 날 이십 시에 가질 예정입니다.
주일 미사 주차 관리 청소, 뭐 성당 청소는 뭐 전하는 거고요. 그래서
냉장고는 정육자가는 많이 나고요. 집 청소는 한 집 한 가구 할 때가 있거든요. 이십사 일.
기도하였고요. 재량 판매하였고 환자 방문기도 일하였습니다. 다음 활동 보고로는
구일기도 많이.
아, 활동 계획은 봉성체, 계란 판매, 환자 방문, 냉담자 및 전입자 가정 방문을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리고 지금 예비자 방문 계속 할 계획이고요. 봉성체 계란 판매 및 환자 방문, 냉담자 및 전입자 가정 방문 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계획은 뭐 연도가 날씨에는 뭐 다 참석하시고, 근데 우리 지역분들도 남자분들이 특히 저 연도를 안 오신다고 섭섭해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장, 예.
죄송합니다.
그래갖고 그러니까 이제 남자분들 이제 그거 좀 참석 좀 많이 해주시기 바라고요.
소위 말해서 이거 우리가 정리하는 게 다 끝나지 않는데 그렇잖아요.
네네.
여러분들 다 아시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러면 그 사람은 그때까지도 안 들어가서 앉아 있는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우리가 그렇다고 제가 이걸 하면서 공지사항을 하거나 아니면 다 영성체가 끝나지 않았는데 공지사항을 하거나 이런 적은 없다고. 그러니까 그분은 제가 생각할 때 이거는 영성체는 억지고 봉헌이라면 내가 이해를 하겠다. 이제 건의사항에 대해서 어 제가 아까 구역장 반장들 건의사항 할 때도 얘기를 했지만 어 뭐 전례가 전례에 대해서 절, 제가 이제 뭐 전례를 보고 이 부분은 우리가 고쳐도 되고 이 부분은 우리가 공동체를 위해서 이렇게 해도 되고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어 제가 얘기 제가 하는 거니까. 그러나 다른 것들, 성당에 이런 건 정말 불편합니다. 이런 걸 이렇게 고쳐주십시오 하는 것들은 저희가 여건을 봐서 여건이 어렵다면 얘기했지만 여건이 허락되는 하에서 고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제가 제일 처음에 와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원칙 있는 속에서, 그러니까 누구 어느 한 신부 혼자 어느 한 사람이 성당 전체를 좌지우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원칙 안에서 서로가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함께하는 그와 같은 모습이 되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원칙을 세우고 원칙 안에서 같이 해나갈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저희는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또한 사제와 함께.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 더우세요?
저만 덥나요?
아니, 이번에 신부님 혼나셨나봐요.
뭐야?
입술이 다 터진 거 보니까.
아, 입술은 지난번에 잘못 뜯어서 그래요.
이 지역 촌놈들이 아주 현명하시네.
평가서. 예. 여기서 지금 평가서를 만들어야 다음 주, 다음 주 토요일 날
여기가 자리가
가다가 막 간,
못 맞은 거 아니에요?
예, 공사 중에 거기다가 해놨기 때문에
간 사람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그래서 아마 저 신뢰도가 좀 맞지 않았나 그러더라고요.
예,
아니, 이거 저기 이제 저기서 해봐서.
미사가 끝나고 난 다음에 평일 미사 시간에
예. 그걸 치우기 전에 하고, 특별하고, 짧은 연도가 지금은 남편, 아니요, 우리는 들어가고 있더라고요.
어, 연도가 한 번 하더라. 한 번 했지? 아니, 우리는 우리는 우리 교회는 몰라도 미사에 평일 미사에 연도를 어.
그래서 있는 거하고 상관없으니까 하루 연도가 달라요.
사람들 그렇게 보고
그전에는 그게 없었는데, 올해, 올해서부터 그게 있어요.